오늘 말씀은 창세기 36장부터 40장 말씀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에돔이라고도 부르는 에서의 자손이라 합니다. 에서는 가나안 땅의 여자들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에서는 헷 사람 엘론의 딸 아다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에서는 또 아나의 딸 오울리바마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아나는 시위 사람 시본온의 아들입니다. 어, 에서는 또 이스마일의 딸이자, 느바욧의 누인 이 바스맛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아다는 엘리바스를 낳았고, 바스맛은 루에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올리바마는 여우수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습니다. 이들은 가나안 땅에서 태어난 에서의 아들들입니다. 에서는 아내들과 아들들과 딸들과 자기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가축들과 다른 짐승들과 가나안에서 얻은 모든 재산을 가지고 자기 동생 야곱에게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했습니다. 에서의 재산과 야곱의 재산이 너무 많아져서 함께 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살기에는 그 땅이 너무 좁았습니다. 그들에게는 가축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세일산에 살았습니다. 에서는 에돔이라고도 부릅니다. 에서는 세일산에 살았으며 에돔 사람들의 조상입니다. 에서의 아들들은 에서의 아내 아, 아다의 아들 엘리바스와 에서의 아내 아, 바스마스의 아들 루엘입니다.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수보와 가담과 그나스입니다. 엘리바스에게는 딥나라고 하는 첩이 있었습니다. 딥나는 엘리바스를 통해 아말렉을 낳았습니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입니다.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산마와 미사입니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입니다. 에서의 세 번째 아내는 오리바마입니다. 오리바마는 아나의 딸입니다. 아나는 시본의 아들입니다. 오리바마가 에서를 통해 낳은 아들은 여우수와 얄람과 고라입니다. 에서의 자손 중에서 족장은 이러합니다. 에서의 바다들은 일리바스입니다. 일리바스에게서는 테만, 오발, 어, 스보크나스, 고라가담, 아마렉과 같은 족장이 나왔습니다. 이들은 에돔 땅에서 엘리 어, 바스에게서 나온 족장들이며 아다의 자손들입니다. 에서의 아들 루엘에게서 나온 족장은 이러합니다. 나세라, 삼마, 미사이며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의 자손입니다. 에서의 아내 오울리바마에게서 나온 족장은 이러합니다. 여우스 얄람 고라이며 이들은 에서의 아내 오울리바마의 자손입니다. 오울리바마는 아나의 딸입니다. 이들은 에돔이라고도 부르는 에서의 자손이며 어, 각 종족의 족장입니다. 에돔 땅에 살던 호리 사람 세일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로단 소발 시아 나라 디손 에셀 디산이며 세일의 아들 어린 이들은 에돔 땅에서 호리 사람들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로단의 자손은 호리와 입니다. 로단의 누이는 김나입니다. 소발의자손은 알완과 아마나합과 에발과 서보와 오남입니다. 시본의 자손은 아야와 아나입니다. 아나는 광야에서 자기 아버지의 다귀들을 돌보던 중에 온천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아나의 자손은 아, 디손과 아나의 딸 오리바마입니다. 디손의 자손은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입니다. 에셀의 자손은 비란과 사안과 아간입니다. 디산의 자손은 우수와 아란입니다. 호리 사람들의 족장의 이름은 이러합니다. 로단, 소발, 시본, 아나, 디손, 에셀, 어, 디산입니다. 이들은 호리 사람들 어, 집안의 조상들입니다. 이들은 에돔땅곧 세례에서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직 왕이 없을 때에 에돔 땅을 다스렸던 왕들의 이름은 이러합니다. 보호의 아들 벨라는 에돔 왕이었습니다. 벨라는 딘하바 성 사람이었습니다. 벨라가 죽자 세라야 아들 요밥이 왕이 되었습니다. 요밥은 보스라 사람이었습니다. 요밥이 죽자 후삼이 왕이 되었습니다. 후삼은 대만 땅 사람이었습니다. 후삼이 죽자 부다세 아들 하다시 왕이 되었습니다. 하다스 모압 땅에서 미디안을 물리친 적이 있습니다. 하다스 나위 성 사람이었습니다. 하다시 죽자 삼나가 왕이 되었습니다. 삼나는 마스레가 사람이었습니다. 삼나가 죽자 사우 사울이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은 유프라테스 강가의 로봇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의 족자 악보의 아들 바알 하나니 왕이 되었습니다. 악보리 아들 바알 하나니 족자 하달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달은 바우성 사람이었습니다. 하달의 아내는 마드레스의 딸 어, 무엘 어, 다벨입니다. 마드레스는 미사압의 딸입니다. 에서에서 게 나온 족장들은 족장들을 종족과 지역에 따라 나누면 김나 알와 여뎃 오리바마 일라 비노 그나스 대만 밉살 막겔 어, 이람이며 이들은 에돔의 족장이었고 에돔 사람들의 조상은 에서입니다 이 종족들의 이름이 곧 그들이 살던 지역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아멘 37장입니다 야곱은 자기 아버지가 살았던 가나안 땅에서 살았습니다. 다음은 야곱의 가족 이야기입니다. 17살이 된 젊은 요셉은 그의 형제들과 함께 양 떼를 어, 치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그의 아버지의 첩인 피라와 실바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가서 그대로 일로 바치곤 하였습니다. 요셉은 야곱이라고도 부르는 아버지 이스라엘이 늙어서 낳은 아들이었으므로 이스라엘은 다른 어느 아들 아들보다도 요셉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소매가 긴 좋은 옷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자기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을 알고 동생 요셉을 미워하여 요셉에게 인사말도 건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요셉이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이 그꿈 어, 이야기를 형들에게 들려주자. 형들은 요셉을 더 미워했습니다. 요셉이 말했습니다. 내가 꾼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리가 들여서 곡식단을 묻고 있는데, 내 곡식단이 일어서니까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 곁으로 몰려들더니, 내 곡식단 앞에 절을 했어요. 요셉의 형들이 말했습니다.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될줄 아느냐, 네가 정말로 우리를 다스리게 될줄 아느냐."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말한 어, 꿈 이야기 때문에 그전보다도 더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그 후에 요셉이 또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은 그꿈 이야기를 또 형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또 꿈을 꾸었어요. 꿈에서 보니까 해와 달과 어별 열한 개가 나에게 절을 했어요. 요셉은 그꿈이야기를 자기 아버지에게도 했습니다. 그러자 요셉의 아버지는 요셉을 꾸짖었습니다. "그게 도대체 무슨 꿈이냐? 너는 정말로 너의 어머니와 너의 형들과 내가 너에게 절을 할 것이라고 믿느냐?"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질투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아버지는 그 모든 것을 마음속에 새겨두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의 양떼를 치려고 세겜으로 갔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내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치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를 그들에게 어, 보내려 한다." 요셉은 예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요셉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가서 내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서 나에게 알려다오 요셉의 아버지는 헤브론 골짜기에서 요셉을 떠나보냈습니다 요셉이 세겜에 이르렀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요셉이 들에서 헤매고 있는 것을 보고 물었습니다 무엇을 찾고 있느냐 요셉이 대답했습니다 형들을 찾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형들이 어디에서 양떼를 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내 네, 형들은 이미 다른 데로 갔다 내 네, 형들이 도단으로 가자고 아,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그래서 요셉은 형들을 뒤쫓아가 도단에서 형들을 찾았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요셉이 가까이 오기 전에 요셉을 죽이기로 계획하고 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꿈꾸는 애가 오는구나 저 애를 죽여서 그 시체를 웅덩이에 던져넣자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들짐승이 저 아이를 죽였다고 말하자 그가 꿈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하지만 그때 르우벤이 그 계획을 듣고 요셉을 구해주려는 마음에서 말했습니다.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피를 흘리게 하지는 말자, 이 광야의 이에저 아이를 던져자 하지만 해치지는 말자. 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요셉을 그 형들의 손에서 구해내어 아버지 돌려보내기 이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가까이 다가오자 형들은 소매가 긴 요셉의 옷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셉을 웅덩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 웅덩이는 비어있었고 그 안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요셉이 웅덩이에 있는 동안 형들은 자리에 앉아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들이 고개를 들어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낙타의 향료와 유향과 모략을 싣고 길르하세에서 이집트로 여행하던 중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유다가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동생을 죽인 다음 그 사실을 숨긴다. 해서 우리에게 무슨 좋은 일이 있겠나? 차라리 요셉을 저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 버리자. 그러면 동생을 죽이는 죄도 짓지 않게 된다. 그리고 그래도 저 애는 우리 동생이고 우리와 피와 살을 나눈 형제가 아니냐? 그러자 다른 형들도 모두 유다의 말에 찬성했습니다. 그러한 동안 미디안 어, 상인들이 지나갈 때에 형들은 요셉을 웅덩이에서 꺼내어 은2 0 세겔을 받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았습니다. 이스마엘 사람들은 요셉을 이집 ...도로 데리고 갔습니다. 요셉의 질들이 요셉을 이스마엘사이요에을팔이을마엘 때, 르들에게 팔았을 때, 이루 거기에 없었습니다. 루벤이 엉덩이로 돌아보니 와 요셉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루벤은 너무나 슬퍼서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 후에 루벤은 다른 영계들에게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아이가 보이지 않는다. 이제 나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요셉의 영들은 염소 한 마리를 죽여서 그 피를 요셉이 입었던 소매가 긴 옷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들은 그 옷을 자기 아버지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이 옷을 주었습니다. 혹시 아버지 아들, 의 옷이 아닌지잘 살펴보십시오. 야곱이 그 옷을 살펴보고 말했습니다. 내 아들, 의 옷이 맞다. 사아운들짐승이 사나운 요셉을 잡아먹었나 보구나. 내 아들, 요셉이 찢겨 죽고 말았구나. 야곱은 너무나 슬퍼서 자기 옷을 어, 찢고 거친 배로 허리를 묶었습니다. 야곱은 아들의 죽음 때문에 오랫동안 슬퍼했습니다. 야곱의 모든 아들과 딸들이 야곱을 위로하려 했지만 야곱은 우리를 위로를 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말했습니다. 나는 울다가 죽어서 내 아들에게로 갈 것이다. 하며 야곱은 아들 요셉을 위해 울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요셉을 어, 산 사람들은 요셉을 이집트로 데리고 가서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보디발은 파라오의 신하였고 신하였고 어, 왕궁 경호대의 대장이었습니다. 아멘 38장입니다 그 무렵에 유다는 자기 형제들 곁을 떠났습니다 유다는 히라라는 사람과 함께 살았습니다 히라는 아둘란 마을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는 그곳에서 어떤 가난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 여자의 아버지 이름은 수아였습니다 유다는 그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유다는 아들의 이름을 에리라고 지었습니다 그 후에 여자가 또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자는 그 아들의 이름을 오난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후에 여자가 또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자는 그 아들의 이름을 셀라라고 지었습니다. 여자가 셀라를 낳은 곳은 거십이었습니다 유다는 다말이라는 여자를 자기의 첫째 아들 에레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에르는 아니여 유다의 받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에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일을 했으므로 여호와께서 에를 죽이셨습니다. 그러자 유다가 에레의 동생 오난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너의 죽은 형의 아내와 같이 자거라 그렇게 해서 네 형의 자손을 낳아주는 것이 네 의무이다 그러나 오난은 그렇게 해서 자손을 얻더라도 그의 자손은 자기 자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난은 다말과 잠자리를 같이 하다가도 다말이 절대로 임신할 수 없게 땅에 정액을 쏟아냈습니다 이러한 오난의 행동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오난도 죽이셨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며느리 다 말에게 말했습니다. "내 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있거라." 그리고 "내 네, 어, 네 막내아들 셀라가 어른이 될 때까지 결혼하지 말고 있어라." 유다는 셀라마저도 그 형들처럼 죽을까봐 두려웠습니다. 다말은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유다의 아내는 수아의 딸이었습니다. 유다는 아내의 슬, 어, 죽음을 슬퍼하는 기간을 지낸 후에 딤나로 갔습니다. 유다는 자기 양떼의 털을 깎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 갔습니다. 유다의 친구 아들한 사람 히라도 함께 갔습니다. 다말은 시아버지인 유다가 양떼의 털을 깎으러 딤나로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말은 과부들이 입는 옷을 벗고 얼굴을 베일로 가렸습니다. 다말은 에나임 문에 앉았습니다. 에나임 문은 깁나로 가는 길에 있었습니다. 다말이 이런 일을 한 까닭은 유다의 막내아들인 신라가 다 커서 어른이 되었는데도 유다가 그 아들을 자기와 결혼시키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다말을 보고 그를 창녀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말이 자기 얼굴을 베일로 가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여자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우리 같이 자자. 유다는 그 여자가 자기 며느리 다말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유다가 물었습니다. 제가 같이 어, 자드리면 여자가 물었습니다. 어, 제가 같이 자드리면 그 값으로 무엇을 주실 건가요? 유다가 대답했습니다. 내 네, 가축 대중에서 새끼 염소 한 마리를 보내주겠다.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염소 새끼를 보내주겠다는 약속의 물건을 먼저 맡겨주시지요? 유다가 물었습니다. 어떤 것을 맡기면 좋겠느냐? 다말이 대답했습니다. 가지고 계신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주시. 유다는 그것들을 여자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다와 다말은 잠자리를 함께했고 다말은 임신을 했습니다. 다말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말은 얼굴을 가리고 있던 베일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과부들이 입는 옷을 입었습니다. 유다는 자기 친구 히라를 시켜 그 여자에게 새끼 염소를 보내면서 자기가 맡겼던 도장과 지팡이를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히라는 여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히라가 이나인 마을에... 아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여기 길가에 있던 창녀는 어디 있어? 어디에 있어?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 여기에는 창녀라고는 없소. 이라는 유다에게 다시 가서 말했습니다. 여자를 찾지 못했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여기에는 창녀라고는 없소라고 말하던 걸 유다가 말했습니다. 내가 맡겼던 물건들을 그 여자가 그냥 가지도록 내버려두게. 괜히 우리가 우리만 어, 망신당할까봐 걱정일세. 약속했던 염소를 보냈지만 자네가 그 여자를 찾지 못해서 못준 것이 아닌가. 세 달쯤 뒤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며느리 다말이 창녀 같은 짓을 했소. 지금 그 여자는 임신 중이요. 그러자 유다가 말했습니다. 그 애를 끌어내어 태워 죽여 버려라. 사람들이 다말을 끌어내려하자 다말은 자기 시아버지께 어떤 이야기를 전하도록 했습니다. 다말이 말했습니다. 이 물건의 주인이 나를 임신시켰습니다. 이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잘 살펴보십시오. 이것이 누구의 것입니까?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유다가 말했습니다. 그 애가 나보다 옳다. 내가 내 아들 셀라를 주기로 약속하고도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 그 애가 이런 일을 한 것이라. 유다는 그 뒤로 두번 다시 다말과 같이 자지 않았습니다. 다말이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 되었고, 배 안에는 쌍둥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다말이 아기를 낳는데 한 아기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산파가 그 아기의 손에 붉은 줄을 메어주면서 "이 아기 아이가 먼저 나온 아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아기가 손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기가 먼저 태어났습니다. 산파가 말했습니다. 어쩌면 네가 먼저 터뜨리고 나왔구나. 그래서 그 아기의 이름은 베레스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붉은 줄을 손에 맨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기의 이름은 세라가 되었습니다. 아멘. 39장입니다. 요셉이 이집트로 끌려갔습니다. 보디발이라는 이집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파라오의 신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왕궁 경호대의 대장이기도 했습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끌고 온 이스마엘 사람들에게서 요셉을 샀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주인인 이집트 사람 보디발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보디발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보디발은 여호 여호와께서 요셉이 하는 일마다 성공하게 해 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마음 놓고 믿을 수 있는 부하로 삼았습니다. 그는 요셉에게 집안일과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집안일과 보디발이 가진 모든 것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요셉으로 인해 보디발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보디발이 가진 모든 것, 집에 있는 어, 것이나 들에 있는 모든 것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보디바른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보디바른 자기가 먹는 어, 음식 말고는 요셉이 하는 일에 참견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멋지고 잘생긴 사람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점점 눈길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나와 함께 자자. 그러나 요셉은 거절했습니다. 요셉이 주인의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저희 주인께서는 이 집의 모든 일을 저에게 맡기셨습니다. 주인의 집에는 저보다 높은 사람이 없습니다. 주인께서는 만인만 빼놓고 모든 것을 저에게 맡기셨습니다. 마님께서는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그런 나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입니다. 주인의 아내는 요셉에게 매일 말을 건넸지만 요셉은 주인의 아내와" 같이 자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함께 있으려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느 날 요셉은 보통 때처럼 집으로 들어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 집에는 요셉밖에 없었습니다. 주인의 아내가 요셉의 옷자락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와서 나와 함께 같이 자자. 그러나 요셉은 붙잡힌 채를 옷을 남겨둔 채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주인의 아내는 요셉이 옷을 남겨 둔채 밖으로 뛰쳐나간 것을 보고 집에 있던 종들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내 남편이 우리를 창피스럽게 만들려고 저 히브리 노예를 데리고 왔나 보다. 저 놈이 들어와서 나를 강간하려 했다. 내가 소리를 지르니까 저 놈이 놀라서 도망쳤다. 저 놈이 도망치다가 떨어뜨리는 곳이 여기에 있다. 주인의 아내는 남편이 돌아올 때까지 요셉의 옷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이 데리고 온저 히브리 노예가 나를 강간하려고 했어요. 그놈이 가까이 오길래 내가 소리를 질러버려 질렀더니 이 옷을 버려두고 도망쳤어요. 요셉의 주인은 자기 아내가 요셉에 대해 하는 말을 듣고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보디바른 요셉을 붙잡아 감옥에 넣었습니다. 그의 감옥은 왕의 죄수들을 넣는 곳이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셨으며 요셉에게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간수장의 마음에 들게 하셨습니다. 간수 간서장은 요셉에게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를 맡겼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을 맡았습니다. 간서장은 요셉이 하는 일에 조금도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요셉이 무슨 일을 하든 성공하게 만드셨습니다. 아멘 40장입니다. 이 일이 있은 뒤로 뒤에 이집트 왕의 신하 가운데 두 사람이 이집트 왕의 미용을 샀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포도주를 바치던 신하와 빵을 바치던 신하였습니다. 파라오는 포도주를 바치던 신하와 빵을 바치던 신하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그들을 경호대 대장의 집안에 있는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요셉이 갇혀 있던 감옥이었습니다. 경호대 대장은 요셉에게 두 죄수의 시중을 들게 했습니다. 그들은 얼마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에 이집트 왕에게 포도주를 바치던 신하와 빵을 바치던 신하가 모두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꿈의 내용이 저마다 달랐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요셉이 그들에게 가보니 그들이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파라오의 신하들에게 물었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슬퍼 보입니까? 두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어, 지난밤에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무슨 꿈인지 풀어줄 사람이 아무... 도 없다네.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꿈의 뜻을 풀어줄 분은 하나님 이외에는 없습니다. 저에게 그꿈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그러자 왕에게 포도주를 바치던 사람이 요셉에게 꿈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꿈에 어떤 포도나무를 보았다네. 그 나무에는 가지가 셋이었는데 가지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더니 포도가 열렸다네. 나는 파라오의 잔을 들고 있다가 포도를 짜서 즙을 내어 파라오 오에게 바쳤다네. 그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말했습니다. 그 꿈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가지 셋은 3일을 뜻합니다. 앞으로 3 일이 지나기 전에 파라오가 당신을 풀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전해하던 일을 다시 맡길 것입니다. 당신은 전해하던 것처럼 다시 파라오에게 포도주를 바치게 될 것입니다. 풀려나시게 되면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파라오에게 말해서 제가 이 감옥에서 풀려나도록 해 주십시오. 저는 히브리 사람들의 땅에서 강제로 이곳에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감옥에 갇힐 만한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빵을 바치던 사람은 요셉의 꿈 해몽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나도 꿈을 꾸었다. 네어 어, 나도 꿈을 꾸었다네. 내 머리 위에 빵이 어, 담긴 바구니 3개가 있는 꿈을 꾸었다네. 어, 가장 위에 있는 바구니에는 파라오에게 바칠 온갖 빵들이 있었다네. 그런데 새들이 내 머리 위에 있는 바구니 속에 음식을 먹었다네. 요셉이 대답했습니다. 그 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새의 바구니는 3일을 뜻합니다. 앞으로 3일이 지나기 전에 파라오가 당신의 머리를 베어 버릴 것입니다. 파라오는 당신의 시체를 장대 위에 매달 것입니다. 그래서 새들이 당신의 시체를 좋아 먹을 것입니다. 그러부터 3일 뒤에는 아 파라오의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모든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는 신하들 앞에서 포도주를 받치던 신하와 빵을 받치던 신하를 감옥에서 불러냈습니다. 파라오는 포도주를 받치던 신하에게 옛날에 하던 일을 다시 맡겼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는 다시 파라오의 손에 포도주 잔을 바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빵을 받치던 신하는 장대에 배달았습니다. 모든 일이 요셉이 말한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포도주를 바치던 신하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요셉을 잊고 말았습니다 아멘